최근 한 달 사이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빠르게 상승했다. 원화는 1,400원 선을 넘어섰으며 시장에서는 단기적으로 더 높은 수준까지 오를 가능성을 점치고 있다. 글로벌 금융기관들은 환율이 1,445원에서 1,457원 수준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다. 이는 미국 금리차와 글로벌 자금 흐름, 지정학적 불안이 동시에 작용한 결과로 보인다. 달러의 상승세는 단기 과열 우려 속에서도 투자자들의 안전자산 선호를 반영하는 흐름이다. 달러 강세의 배경에는 미국의 견고한 금리 정책이 자리 잡고 있다. 시장은 미국의 금리 인하가 지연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에 따라 달러 자산의 상대적 매력이 높아지고 있다. 또한 주요국 경기 둔화 우려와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겹치며 달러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 글로벌 투자자들이 위험자산에서 이탈해 달러로 이동하는 현상이 심화되면서 단기적으로 달러 강세가 유지되는 구조가 형성되고 있다. 원화 약세는 국내 경제 요인과도 밀접하다. 수출 회복 속도가 기대에 못 미치고 외국인 자금이 일부 유출되면서 환율 상승 압력이 커졌다. 특히 반도체 업황이 완전한 회복 단계에 이르지 못했고 무역수지 개선세도 불안정한 상황이다. 여기에 국내외 투자자들이 환차손을 우려해 원화 매도를 확대하면서 단기적으로 환율이 급등했다. 한국은행의 통화정책 방향과 정부의 외환시장 대응이 향후 환율 안정의 변수로 작용할 전망이다. 단기적으로 달러 상승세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미국의 금리 동결 기조가 유지되고 글로벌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해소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이다. 최근 주요 연구기관은 2025년 4분기까지 달러 반등세가 지속될 수 있다고 분석했다. 특히 위험 회피 심리가 높아질수록 안전자산으로서의 달러 수요는 유지될 가능성이 크다. 다만 이는 일시적인 유동성 쏠림 현상으로 구조적인 강세로 보기에는 제한적이라는 평가도 병존한다. 달러 상승이 영구적으로 이어지진 않을 것이다. MUFG와 모건 스탠리는 내년 이후 미국의 금리 인하가 본격화되면 달러의 강세 요인이 약해질 것이라고 전망했다. 글로벌 경기 회복과 함께 신흥국 통화의 반등이 예상되며 원화 역시 점진적으로 안정될 가능성이 있다. 지금의 달러 강세는 정책 불확실성과 경기 둔화가 결합된 결과로 환경 변화에 따라 조정 국면으로 전환될 여지가 크다. 요약하자면 달러 환율은 연말까지 높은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지만 이후 완만한 조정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 단기적으로는 환율 급등 구간에서 기업의 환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며 중장기적으로는 점진적인 안정화 국면에 대비해야 한다. 투자자라면 현재의 달러 강세를 단기 현상으로 인식하되 연말 이후의 완화 흐름을 염두에 두고 환헤지 전략을 조정하는 것이 합리적이다.